네, 반갑습니다. 위기의 자영업자 어떻게 할 것인가 패널로 참가하게 된 여성 의류 브랜드 바이서우의 장서우입니다. 제가 바로 그 위기의 자영업자라서 <laughs> 실상을 알려드리러 참가했습니다. 우선 제가 운영하고 있는 브랜드와 회사에 대해서 좀 소개를 해드릴게요. 저는 자영업자, 소상공인, 청년 창업, 그리고 벤처기업, 중소기업 모두에 해당하고 있는 회사 브랜드를 운영하고 있습니다. 저희 브랜드는 이천십팔 년 오월에 런칭을 한 이후에 현대백화점 본점 팝업 스토어를 시작으로 국내의 유수 백화점들의 거래선을 획득하였고, 이천십구 년에는 베트남의 첫 수출을 진행하는 등 굉장히 큰 반향을 일으키며 코로나 이전까지 가파른 성장을 이룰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코로나 십구가 딱 일 년 전쯤, 어, 일어나면서부터 저희는 많은 기회를 잃어버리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로는 브랜드 전략을 갑작스럽게 변경해야만 했고요. 그리고 예정되어 있던 투자 유치 또한 보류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천십구 년에 첫 해외 진출을 하면서 굉장히 고무되어 있었던 해외 reorder도, 어, 또 중단이 되는 위기에 봉착했습니다. 이것들을 상세하게 설명을 좀 해드리자면, 저희 브랜드가 일 년 동안 운영을 해보니, 어, 고객분들께서 여행 가실 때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저희가 여행 의상을 포커싱해서 브랜딩을 하려고 했는데 코로나십구로 여행을 다들 못 가시게 되면서 이러한 전체적인 브랜드의 큰 틀인 브랜드 전략을 변경해야 했고, 그리고 저희가 해외에서 반응이 좋다 보니까 국내의 신라 면세점과 신세계 면세점에 품평회까지 합격을 해서 입점을 앞둔 시기였습니다. 그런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면세점들도 어려움에 처하다 보니까 추가 브랜드 입점을 무기한 중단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또한 처음 수출을 하면서 굉장히 반응이 좋았던 베트남 편집샵의 reorder 또한 중단이 되었고, 재주, 재주문, 재수출, <laughs> 네, 재수출 또한 중단이 되었고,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경, 이러한 위기에 따라서 투자자들 또한 굉장히 소극적으로 변하시더라고요.
Reorder라는 게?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위기가 비단 우리에게만 있는 것인가 하고 살펴보니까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소비재 중에서는 패션 의류 산업이 가장 큰 타격을 입었다는 통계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또한 뷰티 산업도 패션 사업과 더불어 많은 하향이 이루어졌고, 그 집계는 약 이십오 퍼센트 수준이라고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온오프라인을 통틀어서 있는 거기 때문에 만약에 지금 온라인 감소액이 약 삼 퍼센트일 거를 추정했을 때 오프라인의 감소 추세는 훨씬 더 가파랐겠죠. 그래서 이러한 것은 저희, 어, 소상공인, 자영업자에만 국한된 것이 아니라 정통 패션 사업을 어, 이끌고 있는 대기업들과 중견기업들에게도, 어, 직격타로 이루어졌습니다. 왜냐하면 대기업과 중견기업들은 대부분 백화점이나 면세점 등 오프라인의 매장을 중심으로 해서 사업을 많이 전개하고 계시고, 그리고 오프라인의 매장의 확장이 매출 증가로 이어지던 공식이 서서히 깨지고는 있었는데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더욱더 가파르게 이 공식들이 깨지면서 많은 중견기업과 대기업들에서도 브랜드를 엠앤에이 시장에 판매한다고 내놓는 사태까지 이루어졌다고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 이러한 변화 속에서 live commerce에 대한 전환 속도가 굉장히 패션 사업에서도 빠르게 이루어졌습니다. 그래서 대기업, 중소기업, 그리고 아, 하나의 샵을 가지고 있는 자영업자, 소상공인들 너나 할 것 없이 이렇게 live commerce로 티-, 진출하려고 하는 노력이 돋보였고, 카카오 라이브나 그리고 네이버 라이브 쇼핑에서도 많은 브랜드들이 참가하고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러한 시장 속에서 코로나십구로, 어, 시작된, 어, 위기 속에서 소상공인들의 생존 전략을 고민해 보았는데요. 그때 저는 생각했을 때 우리 소상공인, 자영업자, 그리고 벤처기업, 창업기업들의 가장 큰 장점은 바로 몸이 가볍기 때문에, 그리고 의사결정을 그 대표자가 즉각적으로 할 수 있는 것이 가장 큰 장점이라고 생각했습니다. 바로 빠른 의사결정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빠르게 읽고 이 시장의 변화에 발맞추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십구로 어떤 사업이든 다 똑같겠지만 비대면이라는 가장 큰 핵심 키워드가 있었고, 그리고 live commerce로 사업이 변경된다는 것에 저희는 초점을 맞췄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 동안에는 저희는 비대면으로 화상 상담회를 통해서도 다시 잃어버린 해외 판로를 개척하기 위해서 노력했습니다. 그래서 화상 상담회를 통해서 저희의 뭐 투자자들을 만나, 해외 투자자들을 만나 미팅을 하기도 했고요. 그리고 베트남의 유통사와 함께 미팅을 하여 또 고무적인 결과를 이끌기 위해 노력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중국 시장으로는 직접 진출이 어렵기 때문에 video commerce, 즉 이것도 live commerce와 유사한 건데요. 중국의 왕홍들이 저희의 옷을 입고 방송을 하면서 즉각적으로 판매가 이루어지는 시스템입니다. 그래서 중국의 왕홍들이 저희의 옷을 입고 바로바로 video commerce로 판매하는 것을 시작해 보았고요. 이것으로 큰 매출을 이루진 못했지만 시장의 반응을 확인할 수 있었기 때문에 코로나십구가 종식된 이후에 우리가 중국 시장에 어떻게 진출해야 하는가, 그리고 이 시장의 변화에 어떻게 반응해야 하는가 하는 대비를 할 수 있는 측면에서 굉장히 좋은 성과를 이루었다고 판단합니다.
그리고 국내에서도 아까 말씀드린 live commerce로 판로 개척을 하기 위해서 고군분투했던 한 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패션협회에서도 어, live commerce를 활발하게 하기 위해서 브랜드들, 저희와 같은 소규모 브랜드들을 모집하시더라고요. 그래서 그 소규모 브랜드들을 모집할 때 저희도 참가 신청을 하여서 이렇게 패션협회에서 연합하는 live commerce에도 참가하기도 하였고, 그리고 저희 브랜드가 단독으로 네이버 쇼핑의 live commerce 권한을 취득해서 live commerce를 진행하기도 했습니다. 이를 통해 많은 매출을 이루진 못했지만 그래도 한 번 방송을 할 때 어, 많은 시청자들이 시청하시더라고요. 그것을 통해서 아, 시청자들도 그리고 구매자들도 live commerce에 굉장히 큰 관심을 가지고 있고 이러한 변화가 빠르게 이루어지고 향후에는 이천이십일 년에는 더 큰 매출을 낼 수도 있겠구나라는 예측을 해보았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렇게 변화에 대응을 하면서 다음과 같은 사업의 변화가 있었습니다. 이천십팔 년 대비 이천십구 년에 저희의 매출은 약 삼백 퍼센트가 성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천이십 년의 성장 목표도 약 이백오십 퍼센트의 성장을 목표로 하고 있었는데요. 어, 코로나십구가 발발을 하면서 이백오십 퍼센트의 성장은 이루지 못했지만 이천십구 년 대비 동등한 수준의 매출을 이룰 수 있었고, 어, 전체 패션 산업이 약 삼십 퍼센트의 감소를 축소된 것에 반하면 저희는 큰 선방을 했다고, 어, 자체적으로 판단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천이십일 년에도 코로나십구 상황이 계속될 거기 때문에, 어, 이천이십일 년에는 저희도 예측할 수 없는 상황이고 불확실성 때문에 매우 힘든 위기에 처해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천십, 이천이십 년 코로나십구 대비, 아, 코로나십구 이전보다 코로나십구 이후에 매출은 유지하였으나 이 매출을 유지하기 위해 빠른 사업 전략을 변경했고 그리고 더 많은 인원을 투입했기 때문에 판관비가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영업이익의 감소와, 어, 전략 변화로 사업 유지에는 저희 또한 많은 어려움이 존재했습니다.
판관비라는 게 뭐예요?
아, 판매, 판매 관리하는 유지 비용, 뭐 인건비나 이런 부분들입니다.
그 유지관리 고정비용.
네네. 판매 관리 비용이, 어, 증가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어, 우리 기업도 코로나십구 관련해서 정부 지원을 받을 수 있을까 하고 살펴보니까 저희는 매출을 유지했기 때문에 영업이익과는 관계가 없어서 지원 사업에 해당이 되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어, 대부분이 미봉책으로 단기간에, 어, 이번 한 달 버티세요라는 느낌의 돈을 지급해 주는 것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그리고 비대면 바우처 사업 같은 경우에도, 어, 뭔가 비대면이라는 키워드에 포커싱을 맞춰서 사업을 전개하다 보니까 많은 문제점들이 있었던 걸 발견할 수 있었고요. 그래서 역시 저희, 저희 소상공인이나 자영업자들에게는 이 비대면 바우처 또한 큰 실효성은 없는 것이라고 판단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 제가 생각을 했을 때 제가 가장 잃고 싶지 않았던 것은 코로나십구로 인해서 저희 인력이거든요. 제가 생각하는 저희의 인재들. 근데 인재들에게도 저희가 영업이익이 증가하지 않았기 때문에 이천이십일 년에도 어, 뭐 급여를 올려주거나 보너스를 더 주거나 하는 상황이 힘들어서 정부 지원 사업들 중에서 어떤 것을 베네핏을 제공해 줄 수 있을까라고 한번 찾아봤는데, 이러한 정부 지원에서도 뭐 채용한 지 육 개월 이내 아니면은 이 청년이, 제가 고용한 청년이 다른 기업과 합산해서 십이 개월을 근무하지 않아야 한다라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좀 모순적인 내용들, 그리고 그 지원 자격에 박탈을 주는 것들이 좀 실효성이 없어 보이고 정말 제가 잡고 싶은 인재를, 인재에게는 혜택을 줄 수 없는 상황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생각을 했을 땐 코로나십구로 많은 소상공인들과 자영업자들이 어려움이 처해 있는데, 어, 단기적으로 이들에게 얼마금의 지원금을 주는 게 아니라 장기적으로 이렇게 사업과 시장이 비대면 그리고 live commerce로 전환되고 있는 시점에 장기적으로 버텨낼 수 있는 그들에게 스킬과 노하우를 전수해주고 그 판로를 개척해줘서 매출 증대를 이끄는 것이 가장 큰, 어, 가장 큰 지원이 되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보았습니다. 감사합니다.